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름다운 꽃미남 최고입니다. 여러분, 월시를 새롭게 시작하는 몸과 마음과 함께 10월이 왔습니다. 10월 첫날, 그달의 처음 무렵이니까 에너지 넘치고 활기차게 화이팅! 그럼 Wii 스포츠 리조트 검술 연속 대련 도착지점까지 완전정복 챌린지 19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3, 2, 1, 스타트! <clears throat> 슬기, 이제 너와 나의 승부다. 과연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 슬기야, 잘 가라. 에바, 이제 너와 나의 마지막 승부다. 과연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 <clears throat> 여러분, 벌써 도착 지점까지 도달하셨습니다. 아직 달성률은 99%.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끝까지 힘내세요. 화이팅! 에바, 잘 가라. 연속 70타격. Yes! 제가 이겼습니다. 만세! <clears throat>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시청하셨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 오늘도 즐겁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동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십시오.